찬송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434장입니다. 찬송가 434장 부르겠습니다. 귀하신 친구 내게 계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그 피가 내 죄 씻으셨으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나와 늘 동행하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내 짐 대신 지시었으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그 생명 버려 나를 구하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나와 늘 동행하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은총 매일 내게 더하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그 악한 죄악에서 건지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나와 늘 동행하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할렐루야. 435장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435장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지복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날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아니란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모든 골짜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436장 부르겠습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것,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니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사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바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 이 땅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할렐루야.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죽음과 저주와 지옥의 형벌에서 구원해 주시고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겨 하나님의 사람을 삼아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오늘도 엎드려 구원의 은총을 감사하오니 머리 숙인 성도들을 주님의 품에 품으시고 하늘의 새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한눈 팔지 않게 해주시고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세상과 마귀의 권세를 깨뜨리며 하나님의 통치와 승리를 선포하는 존귀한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억압의 땅 중국에서 복음 전하는 삼자교회 목회자들, 그리고 선교사님들, 그리고 깨어있는 목사님들을 기억해 주시옵소서. 죽음의 전쟁터에서 복음 전하는 분들, 온 세상에 흩어져서 하나님의 종들을, 하나님의 사람들을 먹이고 복음 전하고 종말의 때를 예비하는 선교사님들과 목사님들을 기억해 주시고 주의 능력으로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옵시며 가족을 지켜주시고 이 땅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하시고 복음의 거룩한 결실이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도 저희들이 말씀을 나눕니다. 성령께서 뜨겁게 역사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시편 97편입니다. 1절 말씀부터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나니 땅은 즐거워하며 허다한 성은 기뻐할지어다. 구름과 흑암이 그를 둘렀고 의와 공평이 그의 보좌의 기초로다. 불이 그의 앞에서 나와 사방의 대적들을 불사르시는도다.
새 거두기가 승리를 그치고 땅이 되게 떨었도다. 산들이 여호와 앞에서, 온 땅이 주 앞에서 어린 양같이 울었도다.
6절입니다.
사역이 그의 의를 선포하니 모든 백성이 그의 영광을 구한도다. 포악한 신상을 섬기며 허무한 것으로 자랑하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너희 산들아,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여호와여, 시온이 주의 심판을 듣고 기뻐하며 유다의 딸들이 즐거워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온 땅 위에 지존하시고 모든 신들보다 위에 계시니이다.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그가 그의 성도의 영혼을 보존하사 악인의 손에서 건지시느니라. 의인을 위하여 빛을 뿌리고 마음이 정직한 자를 위하여 기쁨을 뿌리시는도다.
12절 같이 봉독합니다. 의인이여 너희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그의 거룩한 이름에 감사할지어다.
의인이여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그의 거룩한 이름에 감사할지어다.
아멘.
아멘.
온 세계와 우주의 왕이신 하나님의 강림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그 배후로 감추고 있는 게 예수님의 강림에 관한 의미하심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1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나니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심으로 산들이 여호와의 앞에 온 땅의 주 앞에서 밀랍같이 녹았다. 그렇게 말합니다. 왕이 강림하셨으므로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두려움과 위험의 강림이죠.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시내산 산 꼭대기에는 쉐키나의 구름이 임했습니다. 불붙는 구름이죠. 그리고 그 배경은 흑암입니다. 그러면 굉장히 장엄할 수밖에 없겠죠. 뇌성과 우레가 소리를 질렀고요. 이게 그냥 물리적 현상이 아니라 영적 현상이었습니다. 그래서 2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그 전에 몰려있지만 전부 다 하나님의 임재 앞에 압도당합니다. 이런 능력을 가진 신은 존재할 수 없죠. 온 세상을 지으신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런 능력을 드러내시는 겁니다. 불이 그 앞에서 나왔고 번개가 발했고요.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현상이 얼마나 놀라웠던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향하여 보고 당신이 가서 말씀을 받아서 우리에게 전파해라. 우리는 이 앞에 더 있을 수가 없다. 그렇게 말합니다. 바로 그와 같은 임재입니다. 그래서 2절에 보니까 구름과 흑암이 그를 둘렀고 라고 말했습니다. 구름과 흑암이. 이 구름은 눈에 보이는 구름을 말하는 게 아니고 불타는 구름을 말합니다. 쉐키나입니다. 그리고 3절에 보니까 불이 그 앞에서 나왔고 4절에 보니까 번개가 세상을 비추고 5절에 보면은 온 땅이 주 앞에서 밀랍같이 녹았다라고 말합니다. 밀랍은 벌통에 들어있는 그 소비장을 말하죠. 지금 양봉을 하니까 사람이 만든 그 인조 소비장을 넣습니다. 뭐 벌이 자기 몸에서 나오는 것을 한 땀 한 땀 엮어가지고 만들어 놓은 소비장, 그걸 말합니다. 이거 불이 가면 녹잖아요. 그 예전에는 그 한봉도 그렇습니다. 꿀을 딸 때 소비장을 버리지 않는 경우가 많죠. 같이 먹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먹을 수 있었으니까요. 근데 그와 같이 녹는다. 밀랍은 불만 대면 녹잖아요. 근데 그렇게 녹아버린다.
하나님께서 임하신 그 자체가 하나님의 손으로 지으신 온 세상의 피조물들에게는 그렇게 놀라운 상황이 펼쳐질 수밖에 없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격차를 이야기하는 거죠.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우리는 그 피조물에 불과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전능하신 손길로 피조물들을 만지시면 피조물은 심판을 당하든지 구원을 받든지 둘 중에 하나밖에 없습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은 하나님이 다스리기 위하여 임하셨습니다. 다스림 속에는 심판이 들어있죠. 하나님의 의미하심이 선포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임하심 앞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1절에 보니까 땅은 즐거워하라, 허다한 성은 기뻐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즐거워하고 기뻐하라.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 우리를 구원하신 여호와 하나님, 그분께서 임하시기 때문입니다. 예, 뿐만 아닙니다. 구름과 흑암의 의미한 점 심판을 보는 것이 아니라 2절 하반절에 보니까 의와 공평이 그의 보좌의 기초로다. 의와 공평이 사람이 없는 거죠. 인간이 살아가는 세상을 보면 압니다만 의와 공평은 존재하지 않아요. 참 궁금한 분들은 TV 뉴스 틀어놓고 잠깐만 보면 됩니다. 전쟁과 정치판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보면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이 땅에는 의도 없고 공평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의와 공평으로 이 땅을 다스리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의 보좌의 기초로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 겁니다. 의와 공평을 빼면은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얘기죠. 뇌물을 받기 시작하면, 편파적으로 기도에 응답하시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임의적으로 베풀기 시작하면 하나님이 아니신 겁니다. 마귀가 하나님을 가장하고 있는 거죠. 마귀는 자신을 광명의 천사로 가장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분별이 필요한 겁니다. 판단과 분별. 영적으로 사람이 멍청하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모든 사실들이 선포됩니다. 그래서 6절에 보니까 그의 의를 선포하니, 2절 이하의 내용 자체가 선포죠. 사람들의 사정을 봐주는 거 아니잖아요. 죄인들의 사정을 봐주는 거 아닙니다. 그게 선포입니다. 선포는 일방적이죠. 듣는 사람의 그 반응을 고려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많은 메시지가 선포였어요. 가르치고 설득하는 과정이 거의 없습니다. 일방적인 선포입니다. 근데 제자들에게로 오면은 이제 교육이 가미되죠. 해석과 교육이 선포에 덧입혀집니다. 우리 말씀은 선포입니다. 6절만이 선포가 아니라 말씀 자체가 선포죠. 그 성경을 보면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는 설명이 없어요.
하나님이 왜 계셔야 되는지, 하나님이 왜 계신다고 말할 수 있는지 그것도 증명하지 않아요. 그냥 하나님이 계신다는 걸 전제할 뿐입니다. 우리 피조물이니까. 그리고 증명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럴 자격도 갖지 못했고 그럴 능력도 없습니다. 개가 자기 주인이 누군지 모든 개들에게 다 설득시킬 수 있습니까? 그래서 자기만 알 뿐이죠. 그와 같은 겁니다. 하나님이 왜 하나님이신지 불신자 설득할 수가 없습니다. 그건 영적으로 죽어 있는 거죠. 그러므로 선포할 뿐입니다. 선포할 때 성령님이 같이 역사하시면 그 마음이 열리는 겁니다. 그런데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 하늘이 그 의를 선포하고 하나님이 지으신 창조물 전체가 하나님의 의를 선포한다는 얘기입니다. 그 중에 하나 하늘을 들었을 뿐입니다. 왜 하늘을 들었을까요? 땅도 있고 바다도 있잖아요. 피어있는 꽃도 있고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 뭐 고대인들은요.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고대인들은 하늘과 바다와 땅은 영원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 생각을 끌고 들어오시는 거죠. 다시 말해서 이 땅에 존재하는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아도 될 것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동방박사들도 별의 인도를 받고 예수님께로 찾아오죠. 참 기이하기 짝이 없습니다. 별은 둘밖에 없잖아요. 항성과 행성이요. 근데 그건 항성도 아니고 행성도 아니었어요. 기적의 별입니다. 그리고 자기의 궤도를 이탈한 거죠. 별의 궤도를 이탈하면요, 부서져서 없어집니다. 근데 자기 궤도를 이탈한 별인데 동방박사를 이끌고 가는 그 예루살렘까지 오고 그리고 홀연히 사라집니다. 베들레헴까지 왔죠. 기적의 별입니다. 하나님 그런 분이십니다. 이렇게 자연의 이법을 바꾸시면서 온 세상에 하나님의 뜻을 펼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자연의 이법을 마구 바꾸시는 게 아니죠. 그 별의 경우는 자연의 이법을 마구 바꾸신 겁니다. 그리고 다른 기적을 보면요, 자연의 이적을 그저 조금 손보십니다. 예수님도 하늘에서 뚝 떨어지지 않으셨죠? 여자의 몸, 마리아의 몸에서 10달을 기다리셨고, 그리고 누추하기 짝이 없는 방식으로 인간 세상에 태어나셔요. 어린아이 때로부터 자라나시고 동네 아이들과 어울려 노시고요. 7살 때 토라에 회당에 출입하시며 그 율법을 배우시고요. 다 그렇게 자라나십니다. 티네이저 시절을 지내시고. 하나님의 자연의 이법을 조금만 바꾸셔도 사람은 산이 죽니 난리가 납니다. 자연의 균형이 조금만 무너져도요, 사람은 살기 어려워집니다. 가뭄이 휘몰아치고 전염병이 돌고 메뚜기 떼가 날아오고요. 하늘 농사 망쳤습니다. 옛날에는. 지금도 마찬가지죠. 자연이 조금만 권세를 부리니까요, 온 지구가 몸살을 앓잖아요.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자비하심, 하나님의 권능은 아무런 규칙도 없이 마구 사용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공의롭게 사용됩니다. 그래서 왕이 강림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왕의 강림, 예수님의 오심, 하나님의 임재는 이 지구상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좋은 소식입니다. 더구나 메시아의 임하심을 간절하게 기다리는 유대인들에게는요, 꿈같은 현실이 펼쳐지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새벽 기도하다가 기도가 좀 잘 돼도 우리는 기분이 좋잖아요. 그 하나님을 오셔서 공정하게 통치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놀라운 은혜와 자비를 베푸십니다. 더구나 8절에 보니까 시온이 하나님의 심판을 듣고 기뻐하였도다. 이게 주변에 그 군소 대적들, 전쟁을 일으키는 이방 왕국들이 그 전쟁이 무너지고 넘어진 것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 적용하면요, 세상의 죽음의 권세, 사단의 권세가 깨어진 것을 말합니다. 여자의 후손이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 죽으실 때 아마 사단의 쾌재를 불렀을 겁니다. 박수를 쳤을 거예요. 3일 만에 살아나실 때 그 사색이겠죠. 이제 죽었구나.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고 살아나시기 전만 하더라도 마귀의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시는 순간 마귀의 모든 구원의 가능성은요, 깨져버립니다. 제로로 돌아갑니다. 이 사실을 듣고 기뻐해야 돼요. 기뻐하지 않지요? 감흥이 적지요. 내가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가지고서는 기뻐합니다. 그러나 마귀의 권세가 깨어졌다는 사실을 놓고서는 기뻐하는 경우가 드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것이 우리의 기쁨이고 즐거움이고 만족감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습니다. 자연 원리를 통해서 봤죠. 자연의 이법들, 나고 자라고 병들고 죽고 모든 자연이 그렇잖아요. 나서 생육하고 시들어서 죽습니다. 물은 흐르다가 바다로 돌아가고 또 수증기가 되어 하늘로 올라갔다가 비가 되어 떨어집니다. 이 순환하는 물의 법칙은요, 예수님이 오신 날까지 깨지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이 전부 다 하나님의 통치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에게 지혜로움과 일말의 양심을 주셔가지고요, 뭐 규칙을 만들고 법을 만들어가지고 스스로 죄악을 견제하게 해주셨어요. 하나님의 통치입니다. 자식이 부모에게 태어나가지고 부모의 끝없는 사랑을 받으면서 자라나게 하십니다. 만약에 이런 제도가 없다면 인간이 세상에 뿌리를 내리며 산다는 건 그야말로 정글이 됩니다. 그러나 인간다운 삶을 살도록 가정을 주셨어요. 이제는 가정의 정당성에 의심을 당하고 있죠. 해체 수순에 들어갔죠. 대한민국의 절반 이상은 혼자 사는 사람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통치가 끊어진 것은 아니죠. 하나님의 통치는 지속됩니다. 또 불신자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우리가 그 은총 때문에 구원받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겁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엎드려 날아오셨는데 잘하셨습니다. 우리를 도우시기 위하여, 자비를 베풀기 위하여, 내 기도에 응답하시기 위하여 여호와 하나님은 이 자리에 임재하신 줄 믿습니다. 오늘 새벽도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시고 그 하나님의 손길을 붙들고 힘있게 기도하고 담대하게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고 응답받고 문제를 해결하는 귀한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지난 밤에도 주님 품 안에서 편히 쉬게 해주시고 하루가 시작되는 미명에 주 앞에 나와서 엎드리도록 은혜를 베푸시니 감사합니다. 귀한 성도들을 만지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믿음에 굳건히 서서 지금 임하여 우리를 예배를 받으시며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를 체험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바른 믿음을 갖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십자가 밑에 가까이 나아가는 것을 방해하는 이 더럽고 악한 마귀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온 성도들에게 성령 충만함을 주시고 믿음의 부여에서 하나님 앞에 복종하기를 즐겨하는 깨어있는 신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에 복을 주셔서 믿지 않는 가족들이 다 예수 믿게 하시고 자녀들이 부모들의 믿음을 승계받아 번성하는 믿음을 창대하게 살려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주님 앞에 맡깁니다. 예수님 오시는 그날까지 깨어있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복음 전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말씀이 충만히 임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주님 앞에 맡깁니다. 민족을 살리는 한국교회가 되게 하시고 그리고 이 민족이 하나님의 복을 받아 번성하도록 온 세상에 복음 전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정치인들이 회개하게 하시고 대통령들이 깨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정직한 대통령 삼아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도 기도의 새 능력을 주시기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을 주님의 품에 품어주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총을 주시고 하나님의 권능으로 충만케 하시고.